안녕하세요, 세미쏭! 오늘 세미쏭이 준비한 <laughs> 메뉴 말이 씨가 됐습니다. 다음에 레몬 먹방해도 돼요. 저 레몬 잘 먹어요. 오늘의 먹방 메뉴 레몬! 레몬을 참 좋아하고 즐겨 먹는 편이라서 저도 한번 도전! 많이 말고요, 딱 적당히 먹을 만큼 먹어볼게요. 딱 적당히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그러면 까볼까요? 까는 게 1인데 사실. 딱 먹기 좋게 레몬만 짠! 깠습니다. 맛있어요. 근데 이거 까는 게 일인데 한번에 확 까볼까요? 요거? 아, 맛있다. 한번 쫙 까볼게요. 맛있다. 딱 까서 올게요. 하나, 둘, 셋, 뿅! 짠! 이렇게 레몬을 맛있게 까왔습니다. 총 10개고요. 아까 한 개 먹어서 지금 9개 맛있게 먹을게요. 얘부터 먹을까요? 잘라볼게요.
상콤해. 상콤하고 맛있어요. 이것도 잘라서 하나로 먹기는 좀 커요. 와, 맛있다. 네, 배가 부르네. 와.
어우, 맛이 있는데 배불러요. 딱 이것까지만. 레몬 하루에 한두 개씩만. 이렇게 레몬을 배부르게 먹어본 적이 <laughs> 처음인 것 같아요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와우. 끝.